주민들께 사과를 하실 의향이 있는지.
갑자기 사과까지 요구받은 김민종 씨. 연예인도 국정감사에서는 당황한 기색을 감출 수가 없는데요.
그러니까 어떤 거에 대한 사과를 드려야 되는지를 잘 모르겠습니다. 마음을 비우지 못하고 그러고 있는 상태입니다. 네.
어쨌든 증인님,
예, 시간을 의원님 시간을 더 쓰시겠어요?
네. 예, 저는 사실 데뷔한 지 35년 된 배우입니다. 근데 오늘 이후로 제가 무슨 사업가로 이렇게 전환이 된 것 같은.
발언대로 나와 대기해 주십시오.
네, 김민종 증인 바쁘신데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왜 나오셨는지는 좀 아시죠?
네.
예, 이제 송도 경제자유구역의 R2부지라고 여기에 이제 부동산 이제 K-팝 한류를 이렇게 포장을 했는데 사실은 부동산 개발을 하면서 여러 가지 특혜 의혹이 있습니다.
네. 네. 네.
그거 확인하려고 그러니까 간략간략히 답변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네.
원래 이제 우리 대표님으로 증인께 대표님으로 취임한 게 KSC라는 그 회사인데 2021년 8월 31일 날 대표사로 취임하셨죠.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9월 11일 날 KSC하고 인천경제청하고 K-팝 그 문화사업 클러스터 조성 MOU 체결하셨죠.
네, 맞습니다.
네. 그때 개발사 R2 부지가 언급이 있었습니까? 단순 컨텐츠 사업이었습니까?
컨텐츠 사업이었고요. 의원님, 제가 앞서서 한 말씀 드려도 되겠습니까?
짧게만, 짧게만. 지금 시간이 제가
예. 저는 KSC의 공동대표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해온 역할은 K 컨텐츠에 관한 일만 주로 해왔고, 사업적인 부분은 공동대표가 있어서
네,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질문할게요. 제가 질문할 테니까 지금 시간 다 아까시면 증인께 다 씁니다.
그래서 공동대표를 같이 불러달라고 제가 요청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조금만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질문할 테니까.
네.
맞아요. 그래서 제가 이원재 전 경제청장한테 확인하니까 단순히 컨텐츠 사업이래요.
네. 네.
근데 그게 이제 1년 지나면서 새로운 인천시장 경제청장이 오면서 개발 사업으로 이제 바뀝니다.
네.
그게 이제 2022년 10월 달에 KSC 대표이사로 개발 사업으로 이제 제안서를 제출하세요. 맞죠?
그것 또한 공동대표인 사업자, 네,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모르시면 모르신다 하시면 됩니다.
네.
예, 그럼 좋아요.
네.
그 다음에 몇 달 뒤에 금년 1월 달에 미국 라스베가스로 출장을 가세요. 그때는 본인도 있어요.
네.
그죠?
네, 네, 있습니다.
그렇죠? 그때 이제 그 부적절한 만남으로 언론에 이제 계속 나오는데 <laughs> 왜냐하면 이제 그 개발하는 특정 회사하고 경제청장과 간부들이 같이 갔기 때문에 그때 이제 라스베가스에서 몇 번 만나셨습니까?
네. 네. 한 번 만났습니다.
그때 그러면 R2라든지 사업 이런 거 수의계약 뭐 이런 부지 얘기가 있었습니까?
아, 전혀 없었고요. 저희 그 회사가 아까 말씀해 주신 대로 2021년 11월 달에 경제청하고 K컨텐츠 유치 사업을 하면서 투자 유치를 추진하고 있는 MSG 스피어스 그 공연장에 대한 제안서를 하기 위해서, 예, 네.
네, 그거는 이제 저도 네, 그건 알고 있고요. 그다음에 여쭤볼게요. 그 증인께서 그렇게 라스베가스 출장 갔다 오시고 나서 이제 그 KC 컨텐츠라는 회사가 설립이 됩니다.
네. 네, 네.
2023년 금년 5월 달에, 그죠?
네, 네, 네. 네.
자본금이 이제 1,000만 원짜리 회사예요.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우리 대표님께서, 증인께서 KSC 대표이사를 하시다가 KC 새로 자본금 1,000만 원짜리 회사가 생기면서 그쪽도 대표를 이사를 하세요.
네. 네. 네.
맞죠?
네.
그런데 어쨌든 그 KC 컨텐츠라는 회사가 1,000만 원짜리 설립되면서 사업 주체도 이제 KSC 홀딩스에서 KC 컨텐츠라는 회사로 바뀌고 부지도 이제 R2 5만 평에서 B1, B2까지 한 15,000평이 더 늘어나요.
네, 네.
그죠?
예.
네. 근데 그 KC 컨텐츠라는 회사의 직원이 몇 명이나 되죠?
저하고 공동대표하고요.
예.
사무 봐주시는 분하고 이렇게 한 4분, 5분 정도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네.
그런데 그럼 출근을 얼마나 하세요?
네?
출근.
출근이요?
예. 가서 일하시는 거.
아, 저는 뭐 출근이 정해져 있는 바가 없습니다. 그 엔터에 관련된 K 컨텐츠에 관련된 업무가 주어질 때 그때 출근해서 일을 보고 있습니다.
제가 그 이제 등기부등본하고 그게 이제 문서 가져온 것을 확인해 봤어요.
네.
주소가 이제 쭉 나오는데 결국은 이게 이제 페이퍼 컴퍼니예요.
네.
페이퍼 컴퍼니.
네.
인정하시죠? 그러니까 사무실이 없어요.
네.
거기에.
사무실이요?
예. 비상주 공유 오피스예요.
그게 무슨 말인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 그래요?
<laughs> 죄송합니다. 네.
그 저 녹음 파일 틀어보고요. 그 저 한번 띄워주세요.
되면은 임대료 42만 원에 부가세 별도로 들어가고요.
이게 비상주 공유 오피스 주소지만 임대하고 V005 이렇게 이제 계셨던 KSC 홀딩스나 KC 컨텐츠나 다 이제 거기에 주소지로 두고 있는데 그 사무실이 없고,
KSC 홀딩스하고 KC 컨텐츠 회사는 삼성동에 있습니다. 사무실이요.
아니 그래서 삼성동에 있는 그 회사에 그 몇 V 그 몇 호 이렇게 돼 있는데 거기에 가서 확인해 보니까 1년에 프로모션가로 42만 원이면은 그걸 빌린대요.
네네네. 네. 네. 네.
그 주소를.
죄송합니다. 그것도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아, 모르시다니요.
왜냐하면 지금 사무실이 있습니다.
그 저희가 확인한 걸로는 페이퍼 컴퍼니고, 그다음에 중요한 것은 또 하나 이제 이 좀 그렇게 6조 8천억을 하시려면은 회사가 좋아야 되는데 투자 등급이 CCC 아시죠?
회사가. 네네네. 네. 네네.
D가 이제 부도예요. 부도 직전의 회사.
네네네.
그게 이제 그 회사예요. 투자 등급. 그리고 외국인 그 이제 경제 자유에 투자하려면은 외국인 투자가 필요해서 그 LOI라는 걸 받아야 되거든요.
네. 네.
이 LOI도 좀 이상해. 하여튼 LOI를 첨부했는데 <laughs> 사 계획서에 보면은 두 군데서 했는데 두 군데서 보낸 내용이 똑같아요.
그리고 내용에 보면 Real Estate Development, 부동산 개발 회사예요. 그러니까 이런
그것 또한 제 분야가 아니라서 잘 모르겠습니다, 의원님.
모르겠어요.
그리고 제가 한 가지만 말씀드리면 KSC 홀딩스 회사는 아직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끝으로 한 가지만 물어볼게요. 이거 아니 잠깐만 증인님 모아서 답변하세요.
네?
이거 이제 백지화라는 얘기가 있는데 재추진하실 건지, 그리고 이것 때문에 많이 지연돼서 주민들이 피해를 보고 있는데 주민들께 사과를 하실 의향이 있는지 그 답변을 좀.
네네네네. 네네네네. 네. 그러니까 어떤 거에 대한 사과를 드려야 되는지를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추진하시다가 여러 가지 의혹이 생기고 하니까 이제 수의계약하다가 공모 넘어가 공모에서도 문제가 생기니까 백지화했지 않습니까?
네네네.
그게 잘 됐으면 주민들이 훨씬 더 행복하게 쾌적한 환경에서 잘 살 수 있는데 백지화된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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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그 사업이 지연돼서 주민들이 어렵죠. 그래서 그거에 대한 사과를 말씀.
저도 백지화가 저도 모르게 어느 순간 돼가지고 굉장히 멘붕에 며칠 빠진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뭔가 제가 사죄해야 할 일이 있으면 사죄를 드리겠습니다.
아니 그게 사죄를 하는지 그거 이제 증인께서 결정하시면 될 일이고 제가 강요하는 건 아니고요.
근데 네. 네. <laughs> 네.
그다음에 재추진한다는 이야기들이 돌아요. 또 다시 백지화됐다가 다시 또 추진된다.
네.
거기에 참여 안 한다면 그 회사를 청산하셔야 될 거 아니에요.
의원님, 뭐 저에게 발언권을 주시면 말씀드려도 되겠습니까?
예, 말씀하세요. 예.
사실은 이 송도 K컨텐츠 프로젝트가 백지화 된다라는 기사가 나온 이후에 다른 지자체에서 이 프로젝트를 우리 지역에서 하자라는 제의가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 아직 그 끈을 놓지를 못하고 계속 지금 있는 상황입니다. 저도 아직 그 약간의 공황 상태이기는 하고요. 그래서 이 프로젝트가 어떻게 앞으로 진행이 될지는 또 두고 봐야 되겠지만 사실 우리 사무실 회사 내부적으로도 이 프로젝트를 가지고 원하는 다른 지자체로 가자라는 얘기가 사실은 많이 있었습니다. 근데 아직까지 제가 그렇게 못하겠습니다. 왜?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우리 엔터 대형 기획사 엔터 유치기업을 제가 직접 뛰어다니면서 다 받아냈습니다. 여기는 이제 제가 있었던 SM 엔터도 있었고요. JYP도 있고요. 그 FNC라는 회사가 있고요. 거기에 또 여기에 드라마 제작사도 있고요. 또 영화 제작사도 있고요. 여러 가지가 모든 것을 제가 뛰어다니면서 받아낸 참여 의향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에게 권한이 있기 때문에 제가 아직 송도를 떠나지 못하고 마음을 비우지 못하고 그러고 있는 상태입니다. 네.
어쨌든 증인님, 예, 케이스 홀딩스나 콘텐츠나 여기 주소에
네.
예, 시간을 의원님,
사무실이 없고 전화 확인해 주세요.
네.
시간을 더 쓰시겠어요?
네.
예, <laughs>
네. <laughs>
네, 마무리 부탁드립니다.
제가요?
증인께서 하실 말씀 있으면 말씀. 저는 이제 시간이 다
네네네.
예, 저는 사실 데뷔한 지 35년 된 배우입니다. 근데 오늘 이후로 제가 무슨 사업가로 이렇게 전환이 된 것 같은, 이 국감에 뭐 나와야 된다는 얘기를 기사화되고 나서 엄청나게 많은 분들한테 걱정 전화가 많이 왔었습니다. 저 또한 굉장히 뭐 걱정이 됐고요, 도대체. 그래서 또 어떤 분들은 외국에 나가라. 어떤 정확한 어떤 이유를 가지고. 근데 저는 피하고 싶지가 않았습니다. 뭐 제가 꺼리낌 없이 뭔가 어떤 잘못한 부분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국감이라는 곳이 도대체 안 나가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여쭤봤더니 또 벌금도 내야 되고 뭐 여러 가지 또 문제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네, 그렇게 해서 오늘 이렇게 나오게 됐습니다.
예, 짧게 마무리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제가 좀 많이 부족하지만 의원님의 뭐 만족스러운 답에 다 못 드렸지만 나중에 뭐 원하시는 게 있으면 서류상으로 의원님 원하시는 답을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여기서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깜짝 선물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자, 여러분들 여기 보이는 각종 뉴스, 코로나 유행 사건, 러시아 우크라이나의 전쟁, 엔비디아의 실적, 트럼프와 김정은의 관계 등등과 같은 뉴스를 보게 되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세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자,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제가 지난 1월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반도체 산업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 한번 투자 쪽으로 고민해 보셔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을 유튜브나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반도체 산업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고 했나요? 반도체와 관련된 투자 수단은 뭐가 있는지, 어떤 주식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 이유가 부자들이 봤을 땐 이슈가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와 돈의 흐름을 관심 있게 쳐다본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되었고, 자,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저한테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반도체 관련주 중에 많은 종목이 아니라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 한미반도체 딱 한 종목만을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수익률이 얼마가 나왔을 때 팔아야 할지 정확히 말씀드렸는데, 자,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나요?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1월에 문자로 이 한미반도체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 3배 이상의 급등이 나왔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크게 내실 수 있었는데요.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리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국제정세가 매우 불안정합니다. 과열된 AI 이슈와 함께 채권 가격과 일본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으로 휘청거리고 있는데요. 이제 하락장의 초입으로 다양한 징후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금리 인하와 함께 하락이 더 심해지면 일반 개인들은 결국 더욱더 시장을 외면하고 가장 싼 가격에 울며 겨자 먹기로 손절하기 마련일 텐데요. 사실 역사적으로 이런 시그널이 있을 때야말로 좋은 주식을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즉, 좋은 주식이 시장 상황 영향에 따라 어쩔 수 없이 떨어질 때를 적극적으로 노려야 한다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린다고요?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대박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 하락장에서의 보물, 추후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께 추천해 주셔도 되고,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자녀분들에게 한번 이걸로 수익을 내보라고 이렇게 조언해 줄 수도 있으시겠지요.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이렇게 위쪽 상단에 제 번호 남겨두고 있습니다. 제 개인 번호 010-2803-3347인데요. 지난번처럼 대박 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 번호 010-2803-3347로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 있는 것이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투자를 대신해드리는 것도 아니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